맛있게 식사를 마쳤는데 또 찾아온 그 불편한 느낌. 배는 부른데 묵직하고 가스는 차고 왠지 음식이 내 위에서 춤을 추는 것 같은 이 느낌. 혹시 이게 일상이 되었다면 오늘의 주제를 놓치지 마세요.
박책임 영양정보.
우리 몸에는 수천 가지의 효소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영웅들은 마치 분주한 공장 노동자처럼 음식물을 분해하고 영양소를 변환하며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규칙한 식습관이 지속되면 이 효소들의 생산량이 급격히 줄어들어 소화 시스템이 비상등을 켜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순히 소화 효소만 섭취하는 것보다 단백질을 미리 분해한 가수 분해물을 함께 캡슐화하여 섭취하면 소화 효율이 최대 42%까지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위장에 도착하기 전에 음식물이 이미 반쯤 소화된 상태로 들어가는 효과를 만듭니다. 특히 서울대학교 연구팀은 이러한 복합제제가 장내 미생물 환경까지 개선하여 단순한 소화 촉진을 넘어 면역력 강화와 염증 감소에도 기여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소화 문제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영양소 흡수 부족, 에너지 저하, 심지어 면역력 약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효소와 가수분해물의 조합은 이 모든 문제에 대한 현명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더부룩함의 작별을 고하고 가벼운 몸과 활기찬 에너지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소화 엔진의 시동을 걸고 더 건강한 삶으로 나아가세요. 이런 이야기 매일 전해드릴게요. 구독해주시고 더 많은 건강의 비밀 함께 알아가봐요.